문 열어, 문 열어, 문 열어, 문 열어, 문 열어, 문 열어. 아니 뭐야? 아니 얘도 왜 이렇게 짧아? 아 잠깐만요. 일단 얘 먼저 볼게요.
昨日より売り上げが伸びています。
어 귀여워. 귀여워. 뭔가 되게 일본 애니 같다. 아 당연함 일본 애니임. 죄송합니다.
リロード。整備しますね。
아 근데 스나라서 약간 불안하긴 하다.
道を切り開きます。
오! 아니 10초 샷건 이거 뭔가요? 이노우에 타키나, 이버 철갑, 저격소총, 전투 시작 시와 full burst time 종료 시 자신에게 공격력 80.04% 5초 유지. Full burst time 시작 시 자신에게 방무댐 35.05% 상승. 얘도 방무댐이야? 적 전체에게 밧댐 중 10% 기절 2초 유지. 아군 전체에게 방무댐 140.49% 10초 유지. 이럴 줄 알았다 이 새끼 이거. 야야야야야. 이 새끼 이거 치사토랑 무조건 그냥 타키나 같이 쓰게 하려고 이 녀석들 그냥. 아 어쩐지. 아 뭔가더라. 제압 개시 자신에게 데미지 최종 공격력 200.64% 데미지 유지시간 10초 추가 효과 자신에게 일반 공격을 방어력 무시 데미지로 변경 명중 대상에게 밧댐 중 6% 상승. 아 얘도 일반 공격이 방무댐으로 바뀌네. 그러면은 이노우에 타키나랑 누구더라? 아무튼 네 얘네 <laughs> 콜라보 니케 두 명 무조건 같이 쓰라고 그런 거네. 밧댐증에 방무댐증. 어? 님들아 근데 이렇게 방무댐 높은 거면은 이제 방무덱을 짜볼만 하겠는데요? 아니 방무댐 공격이 있는 애들 좀 있지 않나 그래도? 아니 타키나 전격에서 타키나랑 에이다랑 아인 쓰고. 헉! 님들 그거 되나? 그 페더 있잖아. 그거 방무댐으로 들어가나? 그럼 미란다에다가 타키나 넣고 아인 넣고 에이다 넣고. 헉! 진짜 킥이다. 아인 몰빵덱. 응. 미란다의 이버로 타키나를 넣는 거임. 아 그러네. 이스 바댐중 쿨이 15초인데. 어 그러네? 아니 이스 바댐중 쿨이 15초인데 바댐중이 5초 유지야. 엥 이거 진짜예요? 아니 버스트도 바댐중이 5초 유지네? 방무댐도 10초고 뭐가 좀씩 비는구나. 아 근데 이게 비니까 좀 약간 뭔가긴 하네. 치사토 씨도 보면은 무슨 뭐 48발인가 38발인가를 쏴야지만 방무댐이 와다다 들어갔는데 남은 빈 5초 동안 그 스킬을 쓰면은 그 스킬이 터지게 되면은 약한 거잖아. 뭔가 되게 애매하네. 바댐증 6%는 상시고 바댐증이 총 16%가 있는데 바댐증 6%는 상시고 바댐증 10%는 상시가 아니네요. 근데 기절이 있어요. 아니 근데 솔로 레이드는 보스에 기절이 안 들어가지 않나? 이러면 하드에서 킥인가? 스레나는 시작하자마자 터졌으면 얘 스레나 레아 킥이었는데. 근데 뭔가 너무 애매하다. 근데 일단 이번 솔레에서는 타키나상이랑 시사토시랑 같이 써야 될 듯. 아 이게 이스가 시작하자마자 터졌으면 스레나 재앙 니케였는데. 갑자기 든 생각인데 요런 식으로 나오면은 그냥 뽑기만 하고 안 키우고 솔로 레이드를 해도 될지도? 냉정하게 생각하면 여기에 쓸 바에는 그냥 레이븐 키우고 그냥 뭐 빈 거 이것저것 키우고 명함 딱만 한 다음에 금금금 <laughs> 그냥 대충대충 해서 키우면 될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그냥 이번 솔레 때 그냥 스노우화이트 부활시켜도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런 여러 가지 생각이 드네요. 뭐 그 정도인가 싶네요. 그래도 명함은 챙겨라. 뭐 그 정도고 나발이고 명함은 그냥 챙기세요. 아니 그리고 이게 방무댐 깡으로 140.49 5초 비어도 킥일 수도 있어. 아무리 뭐 폐급이고 아무리 쓰레기여도 콜라보는 챙겨라. 아 난 이런 거 이렇게 딱딱 안 맞는 거 좀 싫어해. 아니 그냥 퍼센트가 낮아도 좋으니까 10초, 10초, 15, 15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고. 괜히 그냥 퍼센트 높여가지고 사람들 기대되게 만들어 놓고 그냥 5초 유지, 10초 유지 약간 이거 그거 같아 살짝. 당도 선별 딸기라 그래가지고 막 위에 막 개 예쁘게 있는 딸기를 샀어. 한 통을 샀는데 윗면을 다 걷어내고 아랫면을 보니까 어메메메메 개 조그만 딸기인 거임. 약간 그런 느낌? 그래서 너무 좀 이상해. 그래서 이거 그냥 시간초를 이렇게 안 했으면 좋겠다. 그냥 차라리 상시 유지하고 퍼센트가 나은 게 좋다. 뭐 그렇습니다. 예, 제가 봤을 때 이번 콜라보 피규어입니다.